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빛의예술입니다. 오늘은 아, 아, 쌍바늘, 쌍바늘, 아, 쌍바늘 채비에 대해서 예, 설명드리겠습니다. 아, 그 전에 아, 소개해드린 바 있는 아, 튜빙을 아, 쌍바늘에, 아, 쌍바늘에 걸었습니다. 쌍바늘. 에, 바늘 한 개도 물론 감출 수가 있지만 에, 바늘 두 개도 아, 감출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자, 이랬을 때 에, 많은 고기를 이때까지 참 놓쳐왔는데 에, 바늘 털림을 많이 당해왔어요. 왔는데 에, 그동안 참 바늘털이로 인해 가지고 아, 고기를 놓치신 분들께 아, 위로의 말씀을 드리면서 아, 물론 저도 오자광어 어, 많이 놓쳤습니다. 한 다섯 마리 놓친 것 같아요. 근데 그, 그 정말 그 아쉬움은 아, 일주일 일주일 가는데 아마 평생 아마 평생 한 몇 년 갈 것 같아요. 또 시간이 지나면 잊어버리게 되잖아요. 예, 그래서 그 에, 고기 진짜 바늘 털림을 방지해서 어, 정말 어, 획기적으로 획기적으로 예, 방지할 수 있는 예, 쌍바늘 채비가 되겠습니다. 그 저도 이렇게 낚시를 여태까지 수십 년 해왔지만은 아, 이렇게 똑같은 바늘을 아, 사용을 해서 아, 바늘 털림을 아, 막을 수 있다는 아, 이것을 생각하기에는 아, 참 연구를 하기에는 고기를 에, 자꾸 놓쳐봤기 때문에 연구, 연구가 들어간 것입니다. 아, 그래서 어, 물론 이제 쌍바늘 어떤 그 이렇게 그 민어 같은 경우 보면은 이렇게 해서 바늘이 세 개가 이렇게 있고 또 뒤에 또 세 개가 있어요. 어, 이렇게 있는데 아, 이런 바늘들을 보면은 에, 일단은 어, 단점이 뭐냐? 단점. 단점이 뭐냐면은 밑걸림이 있다는 거예요. 밑걸림이. 예, 밑걸림을 밑걸림을 뭐 피할 수 없다는 거예요. 이 바늘이 이렇게 이렇게 달렸을 때는. 어, 그리고 어, 이 바늘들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. 바늘 조그만 바늘들이에요. 예, 조그만 바늘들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어, 고기를 낚아갖고 낚아가지고 예, 예, 바늘을 빼려고 예, 입을 벌려 보면은 이 바늘들이 뭐 다 박혀 있는 게 아니고 아, 어느 한 바늘만 이렇게 박혀 있어요. 거기에. 예, 한 바늘만 이렇게 박혀 있더라고요. 예, 뭐 이쪽 것도 하나 박혀 있을 수는 있어요. 그러나 어, 거의 보면은 한두 개의 바늘이 박혀 있더라고요. 한 개 박혀 있을 때가 많고, 예, 나머지는 이것만 빼면 나머지는 그냥 나오고 그랬어요. 나온 그랬는데 아, 단점이 이제 에, 걸림, 걸림, 걸림이 에, 뭐 상당히 무지하게 많다. 예, 그, 그런 문제고, 어, 이, 이, 이 바늘, 쌍바늘, 똑같은 바늘을 이렇게, 이렇게 썼을 때, 이렇게 썼을 때는, 아, 에, 미늘이 두 개잖아요. 미늘이. 미늘이 두 개, 미늘이 두 개고, 어, 같이 꽂힌다. 같이. 같이 꽂히는데, 어, 한, 한 곳에 꽂히지 않고 약간 거리를, 아, 간격을 살짝 약간 둔 상태에서 두 개의 바늘이 꽂힌다 이거예요. 이렇기 때문에, 아, 뭐 털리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, 어, 뭐 획기적으로, 예, 그 답을, 어, 제시할 수 있을 것으로, 예, 봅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저번에 소개해드린 이 튜빙의 바늘 감추기는, 아, 상당히, 아, 신뢰도가 높아요. 신뢰도가 굉장히 높습니다. 높아서, 에, 뭐 사소한, 어, 어떤 충격에도, 아, 충격에도, 아, 견뎌줍니다. 자, 이렇게 때려도, 때려도, 어, 그대로 있죠. 때려도, 때려도 그대로 있고, 어떤 이러한, 어, 이런 거, 어떤 뭐 이런 거, 뭐 장애물이라고 보고, 이런 거, 이런 거 때려도 그대로 있습니다. 그래서 웬만해서는 이것이 탈피가 되지 않아요. 예. 이 정도의 신뢰성을 갖고 있고요. 그래, 그래, 그리고, 어, 또 이것이 이제 고기가 입, 고기가 물었을 때 이게 바로 해제가 되는데, 해제가 됐을 때, 해제가 이게 딱 돼도, 돼도 얘가 이제 그 어디, 어, 딴 데 가지 않고 이 튜빙이 어떻게, 튜빙이 뭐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 나가거나 아니면은 어디로 가지 않고, 아, 그 제 위치에서, 이 탄력의 위치에서, 위치에서, 아, 해제가 됐어도, 만약에 해제가 됐어도, 아, 이 바늘을, 아, 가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이것이 물론, 아, 바늘 끝을, 어, 이, 이 튜빙 안에 이, 이 홀에, 홀에 들어가서 있으면 더 좋지만, 만약에 이것이 해제가 됐다 하더라도, 해제가 됐다 하더라도, 아, 이 바늘을, 어, 가림막 역할을 해준다는 것이에요. 이것이 빠-, 만약에 해제가 됐어도 이것이 어느 정도까지는 이것이, 아, 바늘에, 아, 그 가림막 역할을 하-, 해준, 해주는 것입니다. 만약에 이, 이것이 가림막 역할을 하지 않는다면, 아, 이런 걸 이렇게 긁었을 때 바늘이, 바늘이 꽂, 요, 요 책에 바늘이 꽂히겠죠. 이게 꽂히겠죠. 예, 그죠? 꽂히겠죠. 바로 꽂히는 거죠. 그럼 바로 꽂히는 거죠. 그런데, 아, 이것이, 어, 가림막 역할을 해제가 돼도 하고 있다. 이것입니다.
아, 그래서 아, 이 이제 그 쌍바늘을 썼을 때, 아, 썼을 때 고기가, 아, 이것은 이제 물어서 이것이 딱 해제가 되면은, 해제가 되면은, 아, 이렇게 간격이 이렇게 되죠. 간격이, 바늘의 간격이, 예, 바늘의 간격이 어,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어, 약간 옆으로 아, 같이 두 바늘이 같이 끼게 된다. 그럼 미늘이 두 개다. 미늘이 두 개다. 예. 아, 이래서 앞으로 그 큰 고기 참 많이 많이 어, 저 놓치지 마시고, 예, 한번 꼭 껴안아 보시라고, 예, 빛의예술이 정말 획기적인 걸 또 오늘, 예, 소개해 드리게 됐습니다. 예, 정말 유익하셨으면은 유익하셨으면은 예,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 주시고요. 예, 그러면 제가 좀 힘을 많이 받죠. 앞으로도 소개해 드릴 아, 참 그 정말 좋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. 정말 많이 있어요. 예, 많이 있기 때문에 아, 한번 사용해 보시고, 예, 효과 보시고 소개도 많이 해주시고요. 예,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아, 쌍바늘 채비, 쌍바늘 채비와 아, 이 튜빙, 튜빙, 아, 바늘, 바늘 감추기에 대해서 그 신뢰성이 어느 정도인지, 아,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. 아, 그래서 이 튜빙을 아, 간단해요. 그냥 간단해요. 여기 요 끝에 제가 한 손에 핸드폰을 잡고 있다 보니까 아, 요, 요, 요 끝에 끝에를 아, 끝에를 아, 가위로 살짝 따요. 여기를 살짝 따서 아, 이 바늘에 그 바늘 저 실 묶는 부분을 여기서 넣습니다. 여기서 살짝 따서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넣게 돼요. 넣, 넣어서 이 길이는 아, 길이는 에, 바늘을 이렇게 감추는 정도, 바늘을 감추는 정도, 감추는 정도. 한번 이렇게 눌러 보면서 실험을 하, 해 보시면서 아, 이 길이를 조정하세요. 상당히 정밀하게, 아, 좀 정밀성을 요구돼요. 여기, 여기가 그 바늘 요 귀를 완전 이거 이 튜빙이 덮어버리면은 덮어버리면은 이게 이, 이것이 고기가 물었을 때, 아, 물었을 때 튜빙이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 않습니다. 이 바늘귀를 이 튜빙이 완전히 덮어버리면, 그러니까 바늘귀를 덮지 않도록 덮지 않도록 이렇게 눌러봤을 때 썩 빠지도록, 예, 그런 정도로. 너무 안 덮이면 또 안 되겠죠. 그러니까 한, 에, 이 바늘 같은 경우는 이제 약 한 오십 퍼센트 딱 절반에서 지금, 아, 있도록, 절반, 딱 절반 정도에 있도록 지금 설정은, 설정을 해놨습니다. 에, 그리고 이제 바늘의 생김새에 따라서, 아, 이 바늘은 이 바늘은 여기가 좁아요. 이 간격이 좁기 때문에 에, 그래서 약간 조금 덜, 덜 덮이게 에, 해 놓은 거고, 여기가 이렇게 공간이 좀 많이 있는 거는 아, 이, 이 튜빙이 아, 바늘귀 쪽으로 좀 조금 더 가겠죠. 더 갈 수 있겠죠. 아, 그런 식으로. 그리고 그거는 이제 한번 눌러 보시면 돼요. 이렇게 해, 해가지고 감싸, 감싸, 바늘 든 다음에 손으로 한번 이렇게 탁 눌러 봤을 때, 눌러 봤을 때, 아, 잘 해제가 되는지, 아, 잘 해제가 안 되는지, 그래서 이 끝을 아, 좀 더, 더, 더 자를 건지, 이제 그런 걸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은 아, 쌍바늘 채비, 쌍바늘 채비에서 예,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